네.
영화는 혹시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나요?
아, 저 영화 너무 해보고 싶어요. 영화 경험이 많이 없어가지고.
아, 그렇구나.
네.
혹시 좋아하는 영화 감독이나 뭐.
아, 네. 아, 제가 또 7년의 밤 재밌게 봤거든요.
네. 아, 7년의 밤이 아니라 이 사람은 기억의 밤이에요.
<laughs> 죄송해요. 아, 기억의 밤.
<laughs> 자, 오늘 인터뷰 여기서 끝내.
자, 예서 집에 가라. 예서 집에 가고, 자,
준비를 많이 해왔는데 해필이면
아, 네, 좋네요. 맞아요,
<laughs>
여기서.
맞아요. 기억의 밤 제가 재밌게 봤습니다.
아, 정말. 자, 잠시 광고 듣고 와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
네네. <laughs> 혼미하네.
아, 뭐 광고해요?
<laughs>
광고? 나 외쳤습니다. 광고 안 되네요.
뭐 하는 거야?
광고 듣겠습니다.
<laughs> 너 지금 당황했지 지금.
이열입니다. 힘들다 오늘.
<laughs> 7년의 밤 때문에.
응. 얘기를 들었을 때 공격을 하신 이유가 제 <laughs> 기억의 밤에 오디션을 보셨었다고.
네. 네.
<laughs> 그래서 거기서
네.
아, 제
예.
그래서 아니에요.
연기력 부족이었죠. <laughs>
못 알아본 거지. 예?
아니 내가 보더라도 우리 조 감독 선에서 이제 저기 해서 탈락이 되셨는데 동진아 이게
그럼 조 감독을 쓴 것도 잘못된 거지.
아유, 아니.
다 너 때문이야.
<laughs> 아닙니다.
<laughs>
조동진.
아닙니다.
네, 아니야.
네.
두 분이 또 그런 인연이 있었어요.
네, 네.
요번에 영화 할 때 또 그 인연을 한번 하면 되지.
네.
이제는 제가 오디션 받아야죠. <laughs> 김혜윤
네네네네.
<laughs> 아유,
씨한테.
아, 조금 있으면 이제 영화 들어가거든요.
아유, 아, 정말요?
예,
아,
황대가, 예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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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 잘 부탁드립니다.
조만간. 아니, 뭘 잘 부탁드려요.
네.
이제는 시나리오를 보고요.
<laughs>
아. <laughs>
예, 예, 보내.
보내. 이 여기 메일 주소 보낼 테니까 보내.
예.
우리 이거 우리 매니저 메일 주소야? <laughs> 그래서.
미스터 라디오 미미미 미미미 미미미.